있다. 없다.
흑역사 퍼포먼스를 생성하겠습니다.
다른 선수들 괴롭히고 싶어요.
창현이 속상해.
개인전에서 하나의 차로 뛸 수 있다면 노파츠 흰소를 선택하겠습니다. 아무리 붙하고 도망 다녀봤자 흰소 뿔로 다 밀어버리면 끝나버리기 때문에.
흰소로는 붓을 절대로 잡을 수가 없어요.
노파츠 흰소를 선택하겠습니다.
영훈 형이 노파츠 흰소를 타면 주행으로 저를 못 따라잡죠.
<laughs> 치고 나가기 전에 흰소로 막아버릴 건데.
붓을 선택하겠습니다. 붓의 날카로움과 제 주행 실력이 합쳐진다면 붓하고 우승해본 사람 저밖에 없잖아요.
붓은 그냥 마법 천자문 할 때만 쓰는 거죠.
재혁이가
이재혁 선수가
재혁이가 우승할 때 붓을 타고 우승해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혁이는 모든 차를 너무 잘 타는 것 같아서 붓마저 잘 탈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사실 저 뽑았어요.
없다! 제 여동생을 소개시켜줘가지고 여자친구가 되면은 그 선수랑 결승전 1대1까지 가면 좀
그나마 한 명은 소개해줘야 된다면.
아, 그래도 재혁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현수 선수.
진짜 고마워.
그냥
나도 형 적을 걸 그랬어. <laughs> 창현이를 소개시켜줄 수 있습니다. 귀염뽀짝 하잖아요.
감사합니다. 제가 누나가 있는데 영훈이 형 소개시켜줄 수 있어요.
<laughs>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창현 좀 순수하게 귀엽게 생겨가지고.
유창현 선수 귀엽거든요. 아담아담 해가지고.
볼살이랑 작은 손이 너무 귀엽잖아요.
제가 귀여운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귀엽다 하니까 창현이 속상해. 창현이 속상해.
있다. 김승태 선수고요. 뭔가 여자를 많이 만나봤을 것 같아서.
글쎄요.
내 팬은 없어도 관중 있는 리그를 선택하겠습니다. 경기하는 맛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팬분들이 없어지는 걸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19년도에 태풍이 왔는데도 보러 와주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되게 감동받았어요.
그런 관중이 많은 그런 긴장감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게임이 잘 되기 때문에
환호성이 이게 부스 안에 다 들리거든요. 약간 좀 짜릿한?
그런 희열감을 한 번 더 느끼고 싶어요.
빨리 만나요.
저는 포레스트 통곡의 절벽만 10트랙 할게요. 한번 번지되면 올라오기 힘드니까 아마 많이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그냥 싫어요. 길이 너무 좁아요. 번지하는 구간이 너무 많아요.
그럼 번지를 안 하면 되는 거 아닌가?
<laughs> 가장 잘하는 선수는 또 이재혁 선수인 것 같아요.
타임어택 랭킹 1등 누굽니까? 리그 레코드 1등 누굽니까? 통절 제일 못하는 선수는 송윤준 선수가 아닐까 싶네요. 용준이가 앞에 달리고 있으면 정말 답답합니다. 교통체증을 일으켜요, 정말.
답답하면은 먼저 앞으로 가시던가.
이번 시즌 그러면 최애 트랙이
월드 이탈리아 비사의 사타. 다른 선수들 괴롭히고 싶어요.
상금 없는 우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못 해본 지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승을 5번을 했는데 개인전에서는 입상을 해본 적이 없어서
사나이로 태어났으면 우승 한번 해봐야죠.
명예를 한번 잡게 되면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물론 상금 있는 것도 좋긴 하지만 우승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게 더 좋지 않나.
저는 우승하고 흑역사 퍼포먼스를 생성하겠습니다. 진짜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김승태요! 김승태가 마지막 트랙을 장식합니다.
흑역사여도 사람들에게 더 기억에 남는 우승자가 되고 싶어요.
통편집 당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탈락한 사람 같았어요.
마음이 순수해가지고 미안해서 이렇게 기쁨을 표현을 못한 것 같아요.
영혼이 없어 보였어요.
막 춤이라도 막 추고 싶어요.
그 형은 뭐 로봇인가?
통편집 당하는 걸 선택하겠습니다. 호준이 형 트로피 드는 모습을 많이 보고 따라해봤거든요.
문호준 선수가 개인전 트로피를 들어 올립니다.
멋이 안 났어요.
좀 되게 힘이 없는 친구?
이쪽 분야엔 재능이 없나 봐요.
전 시즌에 trash talk를 했거든요. 저 혼자만 한 20분 했는데 통편집을 당했더라고요. 저는 우승하고 통편집...
있다! 이재혁 선수가 견제됩니다. 전 시즌, 그전 시즌 개인전 우승자였기 때문에
자신이 없어요. 제 자신이.
박인수 선수요.
인수 형이 개인전에서 되게 과감하게 달리더라고요.
박인수 선수가 많이 경계돼요.
견제된다고 해줘서 기분이 좋아요. 인정받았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두 번은 당하지 않겠습니다.
지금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블랙라이더 밑으로!
승자전 때 주행 테러를 많이 당했기 때문에
꼭 이러면 박이... 이거 꼈죠?
복수하고 싶어요.
복수하기도 전에 나한테 또 맞을 것 같은데?
결승전에서 뒷심이 부족한 걸 고치고 온다면 강력한 우승 후보가 되지 않을까요?
무관의 제왕이라는 소리 듣기 싫거든요. 이번에 꼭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우승을 한다면 앞구르기를 3번 하고 트로피를 들어 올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리타 안 하고 입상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 개인전을 준우승으로 장식했기 때문에 무조건 우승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즌 옐로우 라이더로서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준이 형이 양대 우승이 나오면은 레인보우 색깔 중에 골라서 반반 염색을 한다고 했는데 그 공약 꼭 지킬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또 난가?